마인드맵의 줄기를 따라 시계 방향으로 베드로전서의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베드로전서 강의안, 고난의 파도를 넘는 성도의 품격, 산소망의 노래. 도입, 베드로전서, 폭풍 속의 성도들에게 보내는 격려의 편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신약 성경의 서신서 중에서 가장 따뜻하면서도 가장 강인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베드로전서를 함께 여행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인생에서 나 혼자만 유독 힘든 것 같다는 소외감을 느껴보신 적이 있나요? 베드로전서의 수신자들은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여기저기 흩어져 사는 이른바 디아스포라, 흩어진 나그네였죠. 당시 로마 황제 네로의 박해가 시작되면서 기독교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사회에서 왕따를 당하고 목숨까지 위태로운 절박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가 붓을 듭니다. 그리고 외치죠. 여러분, 여러분은 버려진 자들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보배로운 자녀입니다. 지금 겪는 고난은 여러분을 진짜 금처럼 빛나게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마인드맵의 다섯 가지 큰 기둥, 소망과 정체성, 나그네의 거룩한 삶, 관계 속의 순복과 고난, 의를 위한 고난의 의미, 그리고 목회적 지도와 결말을 따라가며 사도 베드로가 전하는 산소망의 비결을 함께 배워봅시다. 자, 고난을 소망으로 바꾸는 일 장부터 시작해 볼까요? 제일 부, 하늘의 상속자와 산소망, 우리의 정체성은 보배롭습니다. 일 장 일 절에서 이 장 십 절. 이야기는 가슴 벅찬 찬양과 신분의 확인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일 점 일 거듭남과 썩지 않는 기업, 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베드로는 우리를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나그네라 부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고 산 소망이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받을 기업은 이 세상 것처럼 썩거나 더러워지지 않습니다. 지금 잠시 여러 가지 시험으로 인해 슬퍼할 수밖에 없지만 오히려 크게 기뻐하십시오. 여러분의 믿음의 시련은 불로 연단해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님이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입니다. 일 점 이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거룩하라. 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소망이 있다면 이제 태도를 바꿔야 합니다. 바울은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고 합니다. 이전의 사욕을 따르지 말고 우리를 부르신 분처럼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십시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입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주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그 영원한 말씀을 붙들고 서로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일 점 삼 왕 같은 제사장, 하나님의 소유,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베드로는 우리를 갓난아기에 비유하며 순전하고 신령한 젖, 말씀을 사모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주 놀라운 선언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를 버린 돌이라 했지만 하나님께는 보배로운 산 돌이십니다. 우리도 그분께 나아가 신령한 집으로 세워져야 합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 장 구 절. 이 정체성이 바로 고난을 이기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제이 부 나그네의 사회적 책임과 그리스도의 본, 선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이 장 십일 절에서 삼 장 십이 절. 두 번째 줄기는 나그네라는 신분을 가진 성도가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다룹니다. 이 점 일 아름다운 행실과 국가에 대한 자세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베드로는 간곡히 부탁합니다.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십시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비방을 받을 때도 선한 행실을 보여서 결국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십시오. 자유를 가졌다고 악을 행하는 구실로 삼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으로서 모든 사람을 공경하고 왕을 존대하십시오. 그리스도인은 가장 모범적인 시민이어야 합니다. 이 점 이 종들의 고난과 그리스도의 발자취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당시 노예, 사환이었던 성도들에게 베드로는 아주 깊은 위로를 줍니다. 까다로운 주인에게도 순종하십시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우리에게 본을 끼쳐 그 발자취를 따라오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않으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셨습니다. 그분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습니다. 이 점 삼 가정의 질서와 성도의 덕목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아내들은 남편에게 순종하십시오. 외모를 꾸미는 것보다 온유하고 정숙한 심령의 단장이 하나님 보시기에 값진 것입니다. 남편들은 아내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귀히 여기십시오. 그래야 기도가 막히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성도에게 말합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십시오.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비십시오.
이것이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목적입니다. 제삼 부 의를 위한 고난과 그리스도의 승리, 소망의 이유를 묻는 이들에게 삼 장 십삼 절에서 사 장 십일 절. 세 번째 줄기는 고난을 당당하게 대면하는 법과 영적 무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삼 점 일 소망에 관한 이유를 준비하라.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대신 여러분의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여러분 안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십시오. 단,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십시오. 삼 점 이 단번에 죽으신 그리스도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습니다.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입니다. 노아의 방주 사건은 세례의 모형이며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제 하늘에 오르사 천사들과 권세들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우리의 주님이 승리하셨기에 우리도 승리할 것입니다. 삼 점 삼 정신을 차리고 뜨겁게 사랑하라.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그리스도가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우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입읍시다. 이제는 사람의 정욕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사 장 칠 절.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하십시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습니다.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자 받은 은사대로 하나님의 선한 청지기같이 봉사하십시오. 모든 일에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는 것이 우리 삶의 목표입니다. 제사부 불시험을 즐거워하라. 고난은 영광의 전주곡입니다. 사 장 십이 절에서 오 장 십사 절. 마지막 줄기는 박해의 절정에서 성도가 가져야 할 태도와 공동체 지도자들에 대한 권면입니다. 사 점 일 고난에 참여하는 즐거움. 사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여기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십시오. 그분의 영광이 나타날 때 여러분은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비방을 받으면 복 있는 자입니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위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죄 때문에 고난받지 말고 그리스도인으로 고난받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사 점 이 장로들과 청년들에게 오 장 일 절에서 칠 절. 베드로는 자신도 장로라 칭하며 리더들에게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말고 주장의 자세를 버리고 양무리의 본이 되십시오. 그리하면 목자장 예수님이 오실 때 시들지 않는 영광의 관을 얻을 것입니다.
청년들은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십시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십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베전 오 장 칠 절. 사 점 삼 깨어라. 그리고 굳건하라. 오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근신하십시오. 깨어 있으십시오. 여러분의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십시오. 잠깐 고난을 당한 여러분을 하나님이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실 것입니다. 베드로는 실루아노와 마가의 문안을 전하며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자에게 평강이 있을 것을 빌며 편지를 마칩니다. 결론, 오늘 우리 삶의 폭풍 속에서 부르는 산소망의 노래. 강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마인드맵의 구조를 따라 흩어진 나그네들이 어떻게 고난의 현장을 천국의 지성소로 바꾸어 나갔는지 베드로의 목소리를 통해 들었습니다. 베드로전서가 오늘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세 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신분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우연히 태어난 존재가 아닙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입니다. 이 자부심이 여러분의 오늘을 지탱하게 할 것입니다. 고난은 끝이 아니라 과정입니다. 불시험은 여러분을 파괴하려는 게 아니라 순금을 추출해내려는 하나님의 정화 과정입니다. 고난 너머의 영광을 바라보십시오. 겸손과 사랑이 최후의 승리입니다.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달려들 때 우리가 할 일은 서로 뜨겁게 사랑하고 염려를 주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짜 강한 자의 모습입니다. 여러분의 일상은 지금 어떤 불시험을 통과하고 계신가요? 혹시 고립된 나그네처럼 외로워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이 마인드맵의 구조를 가슴에 새기십시오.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시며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온전하게 하고 굳건하게 하겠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매일의 삶을 산소망의 기쁨으로 채워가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